뭐라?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엄마, 이천이십삼 년 아재개그 대회 먼저 웃은 사람이 지는 거야. 음. 그러면 뿅 한 대 때리는 거고, 안 웃으면 방어에 성공하는 거야.
음.
공격을 엄마부터 할 거야?
내가 맞출게.
하야.
소가 죽으면
몰라?
다이소.
형제가 싸우면 동생 편만 드는 집은?
몰라.
형편없는 집. 오, 그래, 이제 엄마. 엄마.
인도는 메시아.
몇 시냐고?
음.
이거 쉽지? 이거 네 시야.
인도네시아.
아, 그러니까 네 시야라고.
네가 그냥 네시라 그랬잖아. 인도네시아라고. 이씨.
흑인이 시험을 보면
몰라?
검정고시. 그래, 엄마, 오, 엄마, 엄마 잘해야죠. 엄마.
안 아픈데 매일 쓰는 약은?
안 아픈데 매일 쓴다고?
음.
사랑의 묘약.
치약.
아빠가 두 명, 엄마가 한 명이면?
바람둥이.
두부 한 모. <laughs> 웃었어. 웃었다고. 웃었다고.
뚱뚱한 사람이 사는 동네.
장안동.
개포동!
뭐?
개포동.
뭐야 이거? 비가 한 시간 동안 내리면?
옷이 젖는다.
추적 육십 분. 웃었어.
전 세계에서 해를 가장 잘 뜨는 곳은?
몰라.
해 전문!
유부남이 제일 무서워하는 치킨은?
아, 몰라. 아유, 힘드네. 몰라!
마눌 치킨.
말로 지키니 뭘.
마눌, 마눌 할 때 마눌 치킨.
음.
안 웃기다고? 아니 뭐야, 엄마가 저, 해, 공격해.
소금 유통기한은?
소금의 유통기한?
어.
일 년.
천일염! 천일염!
제일, 제일 폭력적인 동물 이름은?
사자!
팬다.
팬다. 펭귄이 다니는 중학교는
몰라?
냉방중. 냉방중.
아니, 아니.
웃었어, 웃었어.
화장실에서 막 나온 사람은?
화장실에서 나온 사람 뭐라?
막 나온 사람. 화장실, 화장실에서 막 나왔어.
막나. 몰라, 몰라.
일본 사람.
왜?
일, 일본 사람.
왜? 아, 석유의 유통기한은
없지, 그 유통기한.
오 일! 오 일! 오 일! <laughs>
뭐라? 바람이 가장 귀엽게 부는 동네.
몰라.
분당.
왜 분당이야?
바람이 분당.
왜?
바람이 분당.
썸을 제일 좋아하는 나라는
북한. 러시아.
칠레! 에이, 에이.
다 안 해. 다 안 해.